셋.
I got you.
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월 삼십일일 어, 일요일이고요. 어, 내일은 팔월 일인데 캐나다는 공휴일 Labor Day예요. 그래서 내일도 쉬는 날이라 어, 지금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이렇게 이제 삼 일 묶어서 long weekend이라고 해서 사람들이 많이 놀러 가요, 이때. 근데 저희는 집에 어디 안 가고 밖에 나가면 어, 너무너무 다 바쁘고 그러니까 오늘은 집에서 이렇게 홈캉스, 네, 집에서 이제 쉬고 있어요. 그냥, 어, 발도 담그고, 어, 그러면서 쉬고 있어요. 저녁에는 이제 오늘 아침에 코스트코 가서 장 봐온 거 스테이크 <laughs> 스테이크 하나 사고 몇 가지 야채 샀더니 한 백삼십오 불 금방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녁에 스테이크, 아들이 스테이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스테이크 디너를 해 먹을 거예요. 네, 스테이크 저녁 할 때, 어, 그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네, 지금 이제 mashed potato 만들려고 지금 감자 삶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쇠고기, 어, 쇠고기 안심 스테이크, 스테이크. 자, 이게 얼마냐면 오늘 이제 코스트코에 사온 건데, 음, 이게, 이게 거의 일 킬로그램죠. 이제 구백팔십사 그램인데, 어, 오십팔 불 오 센트. 이 덩어리 이제, 어, 네 개 정도, 이건 좀 작긴 하지만 세 개 하고 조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걸로 스테이크, 저희 가족 스테이크 아주 맛있어요. 안심 스테이크 해볼게요. 이걸 좀 바르고 스테이크 spice 이거 좀 이제 뿌렸어요. 뿌려서 이제 좀, 어, 실온에서 좀 놔둔 다음에 이제 구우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거는, 어, portobello? Portobello라는 이제 버섯인데 정말 커요. 제 손바닥, <laughs> 정말 손바닥 하나씩 그 정도의 이제 이탈리아 이 요리에 많이 쓰더라고요, 이 버섯을. 근데, 어, 볶아 먹으면 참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오늘도 스테이크랑 잘 어울리게 한번 같이 먹어보려고요.
네, 지금 저녁 시간입니다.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이제 스테이크를 했어요. 근데 스테이크 <laughs> 망쳤습니다. <laughs> 너무 overcook 됐어요.
Put it in there.
어, 음, 예.
No, that's a yellow jacket wasp. Huh, give my food.
어, it's okay.
Please.
이거 스테이크.
The land even fresh food, Mom.
이거는 portobello mushroom. 이거는 브로콜리 데친 거. 이거는 오늘 스테이크가 망쳤어요.
당근.
어, 좀
That's a Fanta. That's a Fanta, Fanta.
medium으로 해 드셔야 되는데 오늘 좀 웰던에 가까운, 아이고 스테이크가 망쳤어. <laughs> 네. 오랜만에 스테이크 구웠더니 그 스테이크가 맛이 없게 구워졌어요. 이게 medium에 맛있는데 비싼 고기 망쳤습니다. 네, 아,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먹어봐야죠. <laughs> 우리 딸, <laughs> 네, 브로콜리 먹어요. 아이고, 이거 horseradish 이거 매워요. 이게 스테이크랑 스테이크랑 아주 궁합이 잘 맞습니다. 이게 스테이크랑 같이 먹어야 그 스테이크의 그 밋밋한 맛을 이걸 이게 살려주더라고요. 음흠. 그리고 오늘은 와인 <laughs> 레드 와인이 어, 남편이 사왔는데요. 어디 거냐면 봅시다. Australian 호주 와인인데 까바네 소비뇽 까바네 소비뇽 링볼트라는 와인이에요. 그래서 어, 되게 향이 fruity, 과일 맛이, 과일 향이 되게 진하게 나서 아까도 벌, 어, 벌들이 막 몇 마리나 날아왔어요. 이 냄새 맡고 날아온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어, 맛있겠다. <laughs> 고기는 망쳤지만. 어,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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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질기게 됐다.
Potatoes.
네, 질기게 됐어요.
One more potatoes. One more potatoes.
어, 와인이야, 뭔가. 음.
Mommy, I want my
아, 애들이랑 밥 먹으려면, 애들이랑 밥 먹으려면, 어, 힘들어요. 아, 편히 먹을 수가 없어. 예, 편히가 먹을 수가 없고, 맨날 이거 해줘야지 저거 해줘야지 해서 제 밥은 내일 맨 나중에 먹게 되고, 천천히 못 먹고 마지막에 막 급하게 먹게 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아, 이제 밥 좀 먹어볼게요. 아, 어, 어, 와인이 이십오 불짜리라 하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그, 그 스테이크랑 먹으니까 음,
No.
음, 음, 이거 당근은 제가 데쳐서 버터랑 메이플 시럽. 여기 사람들이 많이 해먹는 방법이거든요. 버터 조금 넣고 메이플 시럽 넣고 소금 조금 넣고 그러면은 메이플 시럽 된 당근인데 되게 맛있어요. 스테이크 요리랑도 잘 어울리고.
Can I have some more gravy?
음, 음,
No, I'm not.
Mm. I eat it if it's called.
Hey, look at them.
음, 음.
Supposed to be like this.
I'll drink it if it's called grape juice.
아, 이거 버섯 요리.
I won't drink it if it's called wine.
아까 그 버섯인데 이제 기름이 조금 넣고 볶다가 서양 요리 기본은 다 버터를 많이 넣어주면 다 맛있어요. 그래서 버터를 먹기 때문에 반드시 와인을 먹어야 그 버터의 <laughs> 기름기가 좀 내려가는, 내려가는 것 같아요. 음. 음.
Don't worry about it, dude. It'll go away on its own.
아, 아쉽습니다. 스테이크가 너무
I get all the bugs be, be, being, being so
음. 익어서. 음. 어, 날씨가 너무 좋아갖고 오늘 낮에 너무, 정말 더웠는데 또 저녁에 선선하네요.
I wish bugs would
음, mash, mashed potato예요. 저는 뭐 각자 만드는 방법이 틀리긴 한데 저는 음, 익혀서 부드러울 때 sour cream을 넣어요. sour cream하고 버터를 넣어요. 그리고 원래는 이제 파도 좀 넣어야 되는데 오늘 파가 없어서 그 소, 소금이랑 나중에 이제 후추 좀 넣-, 넣으면은 간이 맞습니다. 음. 음. 그리고 야채도 좀 먹어줘야 되니까 브로콜리. 음.
Mm, mama.
I'm going to shoot thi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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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음. 음, 딸이 지금, 음, 뭐 먹고 있냐면 우리 딸은 뭐 먹고 있어요, 우리 딸? 우리 딸 당근이랑, 네, 케찹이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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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감자 엄마가 엣지, 엣지 감자로 이렇게 구워줬어요.
앉아.
남편이 이제 밥 먹고 싶다고 <laughs> 끄라고.
음,
그래서 제가 이제 먹고 이제 그만 끌게요. <laughs> 음, 여러분들 저녁 맛있게 드세요. 안녕.